김종민 결국 결혼 소식. 모두 놀란 결혼 상대자 알고 보니 과거 여러 차례 열애설로 관심을 모았던 그는 최근 한 유튜브 방송에서 여자친구와 이 년간 교제 중임을 밝혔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소식에 모두가 주목했습니다. 여자친구는 김종민 씨보다 열한 살 연하며 둘은 서로 귀엽게 챙기며 사랑을 키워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희철 씨는 방송 중 과거 김종민 씨와 그녀를 마주친 기억을 떠올리며 그가 이 년 동안 비밀을 잘 지켜왔다고 덧붙였습니다. 김종민 씨는 여자친구가 자신의 실물이 괜찮다고 말해준 점이 기억에 남는다고 전하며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과거 여러 열애설과 결혼설에 휩싸였던 그는 이제 조용히 결혼 준비를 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공개 연애의 어려움을 겪으며 김종민 씨는 사랑의 진정성을 지키기 위해 결정적인 순간까지는 사생활을 지키겠다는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결혼 소식은 곧 공식적으로 발표될 것으로 보이며 팬들은 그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열애설과 루머 속에서도 조용히 사랑을 키워온 김종민 씨의 소식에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와의 사연은 물론 함께한 시간 동안 그가 느꼈던 감정들까지 솔직히 털어놓으며 진정성을 보이는 그의 모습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공개 연애로 인해 겪었던 어려움 역시 회상하며 이제는 사생활을 더욱 신중히 보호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결혼 날짜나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이들의 기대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